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청지사 이중원입니다. 남양주에는 펀그라운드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군데가 정약용 펀그라운드예요. 실제로 펀그라운드 얘기하면 어떤 시설인지 잘 감이 안 오잖아요. 유스호스텔이거든요. 남양주에 있는 유스호스텔인데 실제 여러분께 필요한 유스호스텔을 이용을 하는데 비용이 얼마가 드는지, 그리고 부대시설 이용하는데 얼마가 드는지, 그리고 이걸 대관을 할 때 어떤 방법으로 대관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뒤에 있는 전경이 정약용 펀그라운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양주 유스호스텔인데요. 객실이 총 19개가 있고요. 수용 정원이 전체가 67명이 되겠습니다. 숙박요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박요금은 2인실이 77,000원, 평일에 77,000원, 주말에는 84,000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인실이 80,000원, 그 다음에 주말 공휴일에는 88,000원, 그리고 4인실이 평일에는 88,000원, 그 다음에 주말 공휴일에는 96,000원, 그 다음에 6인실이 120,000원, 주말 및 공휴일에 132,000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족실이 있는데요. 평일에 144,000원, 주말 및 공휴일에 160,000원이 되겠습니다. 객실은 입실이 오후 3시부터 퇴실이 다음날 아침 11시가 되겠습니다. 20인 이상 남양주시 소재 단체 및 시민의 경우에는 객실 이용료의 30%가 감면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20인 이상 단체의 경우 객실 이용료의 20%가 감면이 되어집니다. 요거는 남양주 시민이 아닌 경우에 해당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부대시설이 있는데요. 컨퍼런스 룸이에요. 굉장히 멋지죠? 자, 1회 2시간 이용하는데 10만원이고요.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소회실이 있는데요. 한번 이용하는데 3만원이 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부대 설비 이용료는 부가세 별도이고요. 냉난방비 별도, 대관 면적에 따른 공공요금 기준으로 적용이 되어집니다. 예약은 이 QR코드를 눌러서 이렇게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시설 소개 영상은 여기를 눌러서 보시면 시설 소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요거 설명드리고 난 다음에 뒤에 바로 시설 소개 영상을 붙여놓도록 할 테니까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예약에 관련된 QR코드 뿐만 아니고 밑에 제가 주소를 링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혹시 예약 희망이 있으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서 예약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문의는 031-560-1361에서 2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죠.